고객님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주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2018년식이에요. 후기형 버전이고요. 4.4 디젤 오토바이오그래피 차량입니다. Long body 모델은 아니고 short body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가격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보그 차량을 많이 보는데 5천만 원 미만으로 내려가면은 다 대부분이 전기형 버전이고요. 후기형 버전 들어가면은 좀 탈만하다 싶으면은 뭐 7, 8천 넘어가는 거는 아주 우습게 올라가고, 거기에 뭐 long body에 오토바이오그래피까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뭐 9천 1억까지도 갑니다. 그래서 워낙 이 금액에 대한 스펙트럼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가성비 있는 차가 뭐가 있을까라고 저는 정말 고민을 해봤다가 이 차량을 골라봤어요. 우선 처음에는 제가 이 차량 두 번을 검차했습니다. 두 번을 검차했는데 첫 번째 불합격이었어요. 두 번째는 테스트를 주행해보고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고 해서 한번 이 차량을 해서 한번 찍어봅니다. 제가 봤을 때 첫 번째 불합격이었던 거는 우선은 키로수가 마일리지가 좀 높습니다. 마일리지가 높다라는 거는 현재 적산거리가 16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어요. 아, 여기서 16만 킬로면 아니지, 폭탄이지 이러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테스트 주행을 다 해봤어요. 그랬는데 상태가 너무 괜찮아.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본 차량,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16만 킬로가 탔는데도 뭐가 좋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우선 18년식이라고 하면은 약 7년 정도 된 차량입니다. 7년 동안 16만 킬로를 탔다라고 하면 1년에 2만 킬로 이상을 탔다라고 봐야 돼요. 근데 문제는 보험 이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험 이력이 하나도 없이 깔끔한 컨디션이에요. 그렇지만 이 차량은 보통 패밀리카로다가 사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일리지가 많이 있다는 건 그만큼 운행을 많이 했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다 보면은 이 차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생길 수 있냐, 약간의 외관의 스크래치나 뭐 문콕 같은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차를 하다 보니까 약간씩 손을 봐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뭐 페인트 도장을 다시 해야 되거나 그런 부분들은 전혀 아니고요. 왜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을 찍는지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신 차량 레인지로버 보그 4.4 오토바이오그래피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 차량은 4.4 디젤 후기형 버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day running light 후기형 버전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메쉬 그릴도 컨버전 되어 있는 버전입니다. 그리고 하단의 범퍼까지도 후기형 디자인으로 모두 전반적인 깔끔한 컨디션을 보실 수 있고요. 본넷 후드 쪽에 도장 상태, 뭐가 살짝 묻은 정도고, 이거는 페인트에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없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휀다 쪽이라든지 휠은 만소리 휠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휠 컨디션 약간의 요런 스크래치 정도는 있어요. 요런 거 쫙 복원해 주면은 상당히 괜찮을 텐데, 그리고 만소리 휠이 정품 만소리 휠은 워낙 고가의 휠이기 때문에 그거는 장담은 <laughs> 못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만소리 스타일이지 않을까, 거의 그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측면에 문콕이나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 저는 딱 여기 하나 보이더라고요. 여기 요거 살짝, 요거는 그냥 컴파운드로다가 해서 그냥 살짝 광택만 제대로 내주면은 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다가 이런 뭐 워터 스팟 같은 건 아니지만 광택이 제대로 안 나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상품화를 하는 과정에서 상품화하는 업체나 뭐 차주분들이 정말 꼼꼼하게 보신다라고 하면은 찾아볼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 조금 요런 스크래치 살짝씩 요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아서 한번 <laughs> 가져와 봤어요. 뒤쪽 휠도 보시면은 살짝 아쉬워. 근데 복원하면은 또 문제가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은 그래도 많이 남았습니다. 한 60% 이상 남아 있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외관은 A급이라고 얘기는 못해요. 이거를 A급이라고 절대 할 수는 없는 거고, 물론 제가 이 차량을 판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휠 복원이라든지 외장 컨디션에 대한 부분들 다 다시 한번 손을 보고 판매를 해야 될 차량 같습니다. 후면 쪽에도 보시게 되면요, 전체적으로다가 후면은 좀 깔끔합니다. 아무래도 사이드 측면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워낙 차체가 넓어요. 그렇다 보니까. 근데 실내는 트렁크 패브릭 상태 깔끔합니다. 자, 보조석 후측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석 후측면에는 보시면은 문콕 같은 거는 없고요. 요런 거, 이것도 그냥 날아가는 건데 컴파운드로다가 그냥 광택기를 좀 제대로 꼼꼼하게 밀면은 없어질 만한 거고, 이것도 요거는 한번 살짝 붓터치는 해줘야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도어 엣지 부분에 PPF가 너무 지저분하게 돼 있어요. 이거 다시 떼고서 다시 한번 손을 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휠은 뭐 내짝 다 그냥 복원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요런데 막 광택약 이런 게 다 묻어 있고 이게 제대로 안 닦여진 이런 느낌입니다. 요런 거면은 좀 차가 보그 차량인데 좀 상품화가 조금 아쉽지만, 그거야 뭐 제가 하면 되는 거니까 출고 전에.
근데 이제 광택 한번 제대로 밀어주면은 충분히 광 살아나고 가치가 있을 만한 건데, 외장은 그냥 제가 봤을 때 B, C 정도 수준이라고 볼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차량을 보는 이유는 우선은 주행 테스트를 해봤을 때 너무나도 괜찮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괜찮아서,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물론 저렴한 거라고 해서 이제 뭐 복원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한 컨디션을 좀 끌어올리는 부분은 제가 해야 될 몫인 거고요. 자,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탄 시트입니다. 그리고 후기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도어 트림 쪽에 시트 조절 버튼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 전에 전기형 버전은 이렇게 사이드 쪽에 들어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가죽의 컨디션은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고요. 17만 킬로를 탄 시트라고는 믿기지는 않아요. 실내는 좀 상당히 깔끔하게 썼는데 아무래도 애기 키우는 집에서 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은 자, 현재 적산거리 16만 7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뭐 따로 별도의 경고등 들어온 거 없고요. 위쪽에 보시면 상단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위치해 있고요. 신형 스티어링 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드에 탄 시트가 들어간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반적으로다가 뭐 스티어링이나 이 실내 가죽 상태는 모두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조석도 보시면은 색상 오염이나 이염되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Frameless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 선루프도 모두 정상 작동하고요. 보시면은 이쪽 가운데 센터 콘솔 쪽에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외에 이제 시트 조절이라든지 차량 터레인 조절 버튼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다 이제 LCD 화면으로다가 변경돼서 이게 이제 아무래도 후기형에서 많이들 찾으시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팝업식, 다이얼식 기어 노브, 그리고 터레인 조작 버튼, 에어 서스펜션의 조절도 보면은 모두 정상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서스펜션 올라가는 거 보면은 잘 올라가죠. 한번 내려볼게요. 예, 모두 정상 작동합니다. 보그 같은 경우에 이쪽에 센터 가운데 쪽에 이렇게 냉장고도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음료 같은 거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어디 놀러 가거나 하면서 음료 같은 거를 이렇게 쿨링을 시킬 수가 있는 냉장고 들어가 있고, 컵홀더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열 공간 한번 만나봤고요. 2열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공간입니다. 우선은 long body는 아니기 때문에 다소 legroom 공간의 스페이스가 조금 좁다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아이들이 타거나 했을 때는 충분히 넉넉한 공간이고요. 제가 타더라도 요즘에 보통 뒷자리가 되게 넓은 차들을 많이 타서 그렇지 일반 뭐 X6나 까이엔에 비하면 훨씬 넓습니다. 그리고 보그 같은 경우에는 이 등받이가 좀 상당히 뒤쪽으로 다 많이 이렇게 젖혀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장점이고요. 보통 일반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정도 각도, 보통 눕혀놔도 이 정도 각도고, 보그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더 이제 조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다가 이렇게까지 눕혀질 수 있어서 상당히 편안한 공간이라고 볼 수 있고, legroom의 스페이스는 뭐 X6, X5, 까이엔 정도, 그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때 제가 B pillar 뒤쪽에다가 그 1열에 등받이를 상당히 많이 뒤로 다 밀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legroom 공간이 협소해 보일 수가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탔을 때 이렇게 보면은 다리 무릎이 닿거나 뭐 협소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안 들어요. 물론 이거 다리를 쭉 뻗을 수 있어서 뭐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려면은 이 차량은 뭐 선택하시면 안 돼요. 그냥 카니발 같은 거나 뭐 시에나 같은 거 뭐 이런 차를 가시거나, 아니면 아예 long body 뭐 에스컬레이드 이런 차를 가야 되는 거고, 일반 패밀리 SUV 4인승이라고 봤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거의 풀 사이즈라고 볼 수 있을 만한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입니다. 보그 같은 경우에는 메리디안 오디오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후석에서 인포테인먼트에서 보시면 시트 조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마사지 시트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다 조절이 가능하고, 보조석 쪽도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공조기 관련된 거, 이렇게 해서 조절 다 가능합니다. 물론 뭐 미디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쪽에서 따로 select이 가능하고, 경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아무래도 후기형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잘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armrest, 윈도우 조절 버튼 이쪽에서 보시면 조명이라든지 아니면은 위쪽에 sunshade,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시트가 상당히 이게 좀 편안하게, 좀 너무 부담스럽게 뒤로다가 이렇게 밀어지기도 하고요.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기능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것에서는 전혀 손색은 없습니다. 16만 7천 킬로미터 탔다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이긴 해요. 내장을 봤을 때는 그래도 좀 깔끔하고요. 외장에서 몇 가지만 좀 손을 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만나본 차량 레인지로버 보그 4.4 디젤 오토바이오그래피 차량 한번 만나봤는데요. 나가서 이 차량에 대한 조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만나본 차량 레인지로버 보그 4.4 디젤 후기형 버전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 차량은 오토바이오그래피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우선은 만소리 스타일 휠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18년식 후기형 버전인데 다소 키로수가 좀 많습니다. 외장 상태는 뭐 B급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 A급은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광택을 다시 살리고 외형에서도 컨디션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서 제가 테스트 주행을 해보고 여러모로다가 검차를 해보다 보니 괜찮다 싶어서 한번 준비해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험 이력이 또 없는 게 특징이고요. 블랙에 탄시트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다소 많다 보니까 그러면 어떤 메리트가 있어야겠어요? 무조건 가격입니다. 가격이 상당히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금입 판매하는 가격 5200만원. 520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레인지로버 보그 4.4 디젤 오토바이오그래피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현금 할부 그리고 고객님 타시던 차량 대차 가능하고요. 이 차량은 키로수가 좀 많기 때문에 리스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외장 상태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출고 전에는 당연히 휠 복원이라든지 외형 복원, 클리닝 모두 깔끔하게 마치고 출고할 것을 약속드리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만나본 차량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 이 차량 이외에도 많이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면 상단에 현주환 중고차 TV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좋은 차량으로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원 SKV1에 위치해 있고요. 저는 제가 직접 상담부터 검차, 계약 후 출고 AS까지 모든 부분을 제가 직접 처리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과의 소중한 연을 이어가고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